大家好, 안녕하세요. 메이쌤입니다. 오늘 상황별 중국어에서는요, 상대방을 축하해줄 때 사용할 수 있는 문장들을 배워볼게요. 큰 소리 내셔서 많이 따라해주세요. 开始上课. 첫 번째 문장, 축하합니다 라는 단어입니다. 恭喜恭喜恭喜恭喜恭喜恭喜恭喜 얘가 축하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보통 이렇게 두 번 恭喜恭喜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恭喜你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恭喜恭喜恭喜你. 자, 여러분 이 단어를 잘 기억해 주세요. 祝 祝 祝 祝 얘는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무엇 무엇을 기원하다 하고요. 祝 어쩌고 저쩌고 快乐 이 형태로 쓰면은 그 가운데 들어가는 내용을 굉장히 축하합니다 라는 뜻으로 쓰여요. 두 가지 뜻 잘 기억해 주세요. 무엇 무엇을 기원하다, 굉장히 축하한다. 우선 축하하다는 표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祝你生日快乐 생일 축하합니다 예요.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生日 생일이죠. 快乐 얘는 원래는 즐겁다, 기쁘다, 뭐 유쾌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祝 어쩌고 저쩌고 快乐 이 형태로 쓰면은 가운데 내용을 굉장히 축하합니다가 되는 거예요. 祝你生日快乐. 그러면 중국어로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는 어떻게 부르면 될까요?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네, 이렇게 끝까지 부르셔도 됩니다. 네, 다음 졸업을 축하합니다. 祝你毕业快乐.祝你毕业快乐.祝你毕业快乐.毕业 졸업하다죠. 그래서 졸업을 축하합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방금 했었던 생일 축하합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이런 문장들은요, 앞에 祝 대신에 처음에 했었던 恭喜를 넣어주실 수도 있어요. 恭喜你的生日,恭喜你的毕业 이런 식으로 祝 대신에 恭喜를 넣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신혼을 축하합니다. 祝你新婚快乐.祝你新婚快乐.祝你新婚快乐.新婚, 신혼이라는 뜻이에요. 결혼을 축하합니다. 혹은 어, 즐거운 뭐 신혼생활 되세요. 신혼생활 잘 지내시길 바래요. 이런 표현할 때 祝你新婚快乐 라고 합니다. 다음, 승진을 축하합니다. 祝你升职快乐.祝你升职快乐.
祝你升职快乐.升职, 네, 얘가 승진하다예요. 升职. 마찬가지로 이 문장도 恭喜你的升职 이렇게 쓰실 수도 있겠죠? 恭喜你的升职. 다음, Merry Christmas. 우리 이렇게 인사하죠. 중국에서는요. 祝你圣诞快乐.祝你圣诞快乐.祝你圣诞快乐.圣诞节, 얘가 크리스마스예요. 圣诞节.祝你圣诞快乐 하셔도 되고요. 그냥 저 단어를 그대로 넣어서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祝你圣诞节快乐.祝你圣诞节快乐. 얼마 전에 추석이었죠? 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즐거운 명절 되세요. 라고 할 때는요. 祝你中秋节快乐.祝你中秋节快乐.祝你中秋节快乐.中秋节,中秋节. 네, 얘가 추석입니다. 祝你中秋节快乐. 다음 단어부터 볼게요. 情人节,情人节. 얘는 발렌타인데이예요. 중국은 발렌타인데이와 화이트데이를 따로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이월 십사일 날 그냥 情人节 날 사랑하는 사람끼리 뭐 선물을 주고받거나 초콜릿을 주고받거나 합니다. 이때 그냥 친구들끼리 뭐 연인들끼리 이 문장으로 인사를 많이 해요. 발렌타인데이 잘 보내 라는 의미가 될 것 같네요. 祝你情人节快乐.祝你情人节快乐.祝你情人节快乐. 다음 祝贺你,祝贺你,祝贺 얘도 축하하다 라는 뜻입니다. 祝你라고는 얘기를 안 하지만 그냥 어 축하해 라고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싶을 때는 祝贺你 이렇게만 이야기하실 수도 있어요. 祝贺你,祝贺你. 대학 합격을 축하합니다 라고 할 때는요. 祝贺你考上大学.祝贺你考上大学.祝贺你考上大学.祝贺你考上大学. 아까 전에 祝에는 기원하다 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뭐뭐 하기를 기원하다. 祝你幸福.祝你幸福. 네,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 이런 뜻이에요. 幸福, 행복하다죠? 그래서 祝你幸福, 당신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행복하길 바래요. 이런 뜻입니다. 祝你幸福.
祝你幸福. 자, 그 다음 몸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건강하세요. 우리 이런 인사들 많이 하죠? 祝你身体健康.祝你身体健康.身体 몸, 신체. 健康 건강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祝你身体健康.祝你身体健康. 네, 건강하세요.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 祝你成功.祝你成功. 成功 성공하다예요. 그래서 당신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성공하시기를 바래요. 라고 할 때에는 祝你成功.祝你成功.祝你成功. 다음 辛苦了.辛苦了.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수업 끝날 때 많이 하던 문장입니다. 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축하 메시지 전하고 辛苦了, 수고했어 한마디 더 해주면 좋겠죠? 辛苦了,辛苦了. 다음 我替你很高兴.我替你很高兴.我替你很高兴.我 내가 替你 너를 대신해서 替는 대신하다 라는 뜻이에요. 很高兴 아주 기쁘대요. 아, 정말 내가 너만큼 기쁘다. 내가 너를 대신해서 기쁘다. 결국 내가 너만큼 기쁘다 라는 뜻이에요. 我替你很高兴.我替你很高兴.我替你很高兴. 네, 여러분 이런 축하 자리에서는 술을 빠뜨릴 수는 없잖아요. 그쵸? <laughs> 네. 干杯,干杯,干杯. 네, 이게 건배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요. 干杯로 하면은 원샷을 하셔야 됩니다. 잔을 비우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원샷을 못 하실 것 같은 경우에는요. 随意,随意,随意,随意,随意,随 마음대로, 意 뜻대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만큼이라는 건배가 됩니다. 随意,随意. 두 문장 같이 기억할게요. 干杯,随意. 네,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주 동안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辛苦了,下课.